아무도 못, 이거 어떻게 가노 이거 진짜.
그러게요.
아니, 대체 뭘 만들고 싶었던 거지, 이 사람들은?
지옥?
나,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테스트 해보려고 했는데 친구가 없어가지고 못했어.
<laughs> 어, 캐릭터 선택.
아휴, 저런. 나골 나골.
아, 아니, 잘 어울리는, 다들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제가 양자리 양띠입니다.
네, 왜 항상 경쟁 게임을 하는 건가요?
응?
재밌잖아요, 그게.
아이, 원래 이런 게 있는 거죠.
저 랜덤 박스는 뭐예요?
<laughs> 이건 뭐지? 돌아가는 건가?
음, 여기 위에다 이거 깔면 되는.
아니, 그러면 안 들어가지.
아! 에반데?
아, 이게
도네.
너무 멀어요.
근데 저거 어떻게 안다? 안다.
안 될 근데
안, 안다. 애초에 안다.
다, 다도 안 되, 다도 안 되겠는데.
아까 저렇게 많이 나왔던 거예요?
화살 반경 뭐야? 아, 다, 다 죽어 빨리. 다음 거 깔아, 다음 거 깔아. 안다.
<clears throat>
야, 이 양.
포탈?
순간이동이야? 뭐지?
아,
이거 터지나 이런 것도?
뭐지 이게?
어, 어, 에, 뭐예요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누가 때렸어요? 이거.
<laughs>
어?
살 거야. 이게 살고 싶다.
누스, 누스님, 저 죽죠?
포기해, 포기해, 포기해.
아?
살고 싶어.
추해요.
근데 두 판 연속 승자가 없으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발판이 너무 안 나왔어 그냥.
너무 멀어서 그래요.
그럼 쉽게 갑시다.
그래, 한번 쉽게 갑시다. 어,
이 정도면 괜찮지?
너무 쉽다고?
저기 없애버리면 못 가는, 가네? 어? 못 가네? 어, 가네? <laughs>
당해라.
아니 잠깐, 근데 저거 왜 저래 간격이?
어, 근데 저거, 저거 너무 간격이 너무, 너무 그 간격이, 간격이 미쳤어.
어? 감사합니다.
꽃이 됐어.
나락으로, 나락으로 빠지셨네.
하! 하!
말이 꽃이 됐네.
하!
어, 저 푸시네 위에서 저러니까?
나,
살려주세요.
야.
살려주세요. 아!
어? 뭐지?
어우야.
난 죽었어.
오야.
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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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
옆에를 타면 되나? 잠깐.
제가 이쪽 없앨 테니까 몽골님 뒤쪽 없애죠.
여길요?
네.
좋아요.
하!
너
세상은 폭발이지!
누스님?
어?
저 사람? <laughs>
야, 인성 실화야?
어, 다 같이 죽자.
야, 인성 진짜.
요거 블럭은 왜 생기니?
아! 아니 꿀!
어, 어, 님, 님들?
꿀! 꿀!
님들? 어,
말차야, 너도 빨리 와. 이참에.
만들어 놓긴 했어요.
우와, 어, 말타시 올라갔어!
되겠는데? 어? 말차 되겠는데?
어떻게 가지? 어?
예, 예.
어?
그거, 그거 해놓긴 했는데, 야, 저게 닿네.
어, 말타시 뭐지? 뭐야, 뭐야.
와, <laughs> 영수를 알아봤습니다.
아, 배가 가면서, 배가 가면서 같이 가졌네. 그죠?
저게 닿네.
히.
오, 야, 저기다 어려울까요?
<laughs>
가봅시다.
어?
다시, 어, 뭐야. 살렸네.
와, 이거를.
감사합니다. 누군지 모르지만
<laughs>
아니.
감사합니다.
와, 이걸.
갑니다. 감사히 하세요.
어! 야, 이거! 어?
어? 내가 깐 거에 내가 죽었죠?
<laughs>
아, 오.
오 살았네.
오, 오,
아!
다 죽었어.
죽었네.
<laughs> 아 누스 에반데 못
누스님 뭐 하세요?
저게 돼? 안 되지.
올라가나?
안 되지. 아, 추합니다.
아 누스님 추 추하네요.
네.
추하다, 추하다.
추한 게 나의 매력이지.
아 포기해, 포기해.
에라이씨.
<laughs>
아 왜 그렇
아, 아이, 얼티메이트.
이렇게 되는구나.
저기
일단
저기서
선생님들,
여기는
된 거죠, 그쵸?
허.
어, 신맵, 신맵 하나 열렸거든요. 이걸로 찐막 할래요?
하나 열린 거예요.
그래요.
신맵 진짜 진짜 마지막. 아, 근데 이거 뭐, 저거 설마 유리 깨진 거 설마 장애물인가요?
시작이랑 끝이 어디예요?
들어가지나?
장애물이 진짜 많네요.
음. 좀 어려운 맵이네.
어떻게 가야 돼?
저기.
이거 뭐야 이거 아래? 어? 아. <laughs>
아.
나갔네. 어 아 여기 위쪽에 있었구나.
아,
아, 너무 쉬웠다.
아이, 첫 판은 그렇지 뭐.
자.
첫 판은.
확실히 맞네요. <laughs> 아!
오긴 왔는데 이거 어떻게 가지?
이리 안 떨어져요? 이리 가지네.
어?
어?
어 이게 돼?
아이, 함정 걸려서 죽어버려라.
<laughs>
조심해요, 저거 빨간색.
에, 죽어버리렴.
아.
오, 안 죽네.
내가 바로 행운만빵이지.
어, 몽글님!
아, 역시 행운?
개꿀.
몽글님! 몽글님! 잠깐만!
행운이 좋지만 실력이 따르지 않다이.
다 부숴버릴 거야.
너희 다 죽일 거야. 어, 꽃?
오, 너무 쉬워, 너무 쉬워지는데.
잠깐만. 너무 쉬워진데, 진짜로.
아! <laughs> 다 죽노.
여빈이님, 우리 사이좋게 들어가죠.
네?
블랙홀로?
사이좋게 들어가죠.
블랙홀로?
아무도 못 이거 어떻게 가노 이거 진짜.
그러게요.
아니, 대체 뭘 만들고 싶었던 거지, 이 사람들은?
지옥?
저 위에 뭐 어잉?
어...
야 누스님 더 어렵다.
더럽다니요.
<laughs>
어! 야발.
다람쥐 먹었, 다람쥐 먹었고.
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타이밍, 아!
다 죽었네.
어우야.
<laughs>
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여비님 포기해. 거긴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길이야. 아!
뭐야, 저거, 저거 뭐야!
아니 저거 저렇게
어?
저거 뭐야! 저게 뭐야!
아니 저거 내가 놨는데요.
이게 뭐야?
저렇게 가는구나.
아, 그래, 그 찐막, 찐막으로 했으니까 끝냅시다.
맞아요.
음.
딱 예상한 만큼
아이
예.
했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어.
우리, 우리 더 이상 하면 감정 상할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진짜 누스님, 누스님 봤을 때 바로 죽고 나올 것 같아가지고.
아.